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함으로 새벽 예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 시간의 비밀을 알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을 만나기 전에, 일하기 전에, 어떤 것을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성령 인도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동안 시간을 잘못 사용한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일을 위하여서 시간을 잘 관리하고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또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13장입니다. 413장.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413장 찬양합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오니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주 홍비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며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스사 흰 눈보다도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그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창세기 1장입니다. 14절, 우리가 이번 주 암송해야 될 구절이죠. 우리 14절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시간의 주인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예전에 어디서 들었나요? 봤나요? 명확하지가 않는데 어떤 권사님이신가 된 것 같아요. 그런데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성경을 읽는 그 단체의 대표 같더라고요. 그런데 자기는 시간의 11조를 하나님께 드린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하루가 24시간이잖아요. 그러면 24시간에 10분의 1, 2시간 40분 정도는 성경을 매일 성경을 보고 그렇게 기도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참 인상적이었어요. 그렇구나. 우리는 물질의 11조는 드리잖아요. 뭐 안 드리는 사람도 있지만은 시간의 11조를 드린다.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한번 제 시간을 점검을 해봤어요. 얼마나 하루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시간의 11조를 드리는가 봤더니 거운 조금 조금 모자라는데 그래도 주님을 위해서 내가 좀 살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해본 기억이 납니다.
우리 인생이 한 70년 정도, 뭐 지금은 더 살 수도 있고 못 살 수도 있지만은 수명은 좀 길어졌죠. 70년을 우리가 살게 될 때에 약 68년 6개월은 사람들이 육신을 위해서만 산답니다. 70년을 산다고 가정할 때, 그리고 1년 6개월 정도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산다고 그러죠. 그것도 모든 예배를 다 참여할 때 1년 6개월. 그리고 68년 6개월은 세상에 빠져서 육신을 위해서 다 시간을 낭비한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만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의 주인이 있다라는 것을 알면 그냥 함부로 못 살겠죠. 왜냐? 하나님이 시간을 만드실 때에는, 시간을 창조했다고 그랬잖아요. 시간을 만드실 때에는 이유가 있겠죠. 왜 하나님이 시간을 창조하고 그 시간이라는 공간 안에 나를 만드셨을까? 나를 왜 이 땅에 보내셨을까? 목적이 있겠죠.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80년, 90년, 이렇게 요즘 뭐 100년도 살잖아요. 그러면 그 시간을 하나님이 주시면서 목적을 주셨을 거 아니에요. 그 시간을 어떻게 쓰고 와라. 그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들은 다른 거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 관리를 아주 좀 구체적이고 그리고 짜임새 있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일을 위하여서 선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간 기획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참 중요한 이야기죠. 그러면 이 시간을 어디에다가 써야 될까요? 어디에다가 우리가 시간을 써야 우리 하나님이 잘했다 칭찬할까요? 어디다가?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보면 내 24시간을 어디다 내가 쓰고 있는가?
제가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들어 놓고 시간 안에 살게 할 때 여러 가지가 있죠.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가서 보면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시간을 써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쪽으로 내 시간을 드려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새벽도 우리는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왜냐? 이 새벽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죠. 하나님이 가장 영광 받으실 때가 언제인가? 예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자로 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죠. 공예배도 예배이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정시 예배, 가정 예배, 그리고 홀로 예배하는 거, 그리고 내 삶 속에서 예배자로 살아가는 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시간을 잘 쓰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내가 이 백성을 지을 때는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그 말씀이 있잖아요. 나의 찬송을 부르기 위해서 내가 인간을 만들었다. 지은 목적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죠. 하나님 주신 시간에 하나님을 많이 찬양을 해야 되겠죠. 당연히. 그리고 우리가 또 우리 주님이 마지막 가시면서 우리에게 부탁한 모든 민족에 가서 제자 삼으라 그랬으니까 모든 민족으로 우리는 갈 비전을 딱 가져야 되죠. 땅끝, 만민. 그러면 그런 비전을 딱 가지고 전도자로 살아야 돼요. 그게 시간을 잘 쓰는 거죠. 우리 주님이 마지막 하면서 그냥 말을 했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전도자로 사는데 제자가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제자를 찾아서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자를 삼기 위하여서 후대를 또 삼아 남기기 위해서 살아야 되겠죠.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시간을 드린다고 한다면은 시간을 그래도 잘 쓰는 거죠. 그게요. 반드시 하나님은 시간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평가할 날이 오죠. 시간에 대한 평가. 반드시 계산을 하시겠죠. 계산을. 이게 하나님도 우리를 시간의 평가를 하지만은 내가 딱 죽는 그 순간에 장례식장에 사람들이 와서 나에 대해서 평가할 거예요. 자기들끼리 모여서 막 이야기할 거 아니에요. 아, 이 목사님 어떻게 살다 갔어요. 그러면서 이런저런 이야기할 거 아닙니까? 아마 메시지 하시는 분이 장례식 메시지 할 때도 아, 이 목사님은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사신 분이다. 그렇게 평가를 내릴 게 아니냐 이 말이죠. 그리고 우리 자손들이 평가할 거란 말이죠. 교회 성도가 평가를 합니다. 그러겠죠. 아, 우리 목사님은 무엇을 위해서 살다 갔어. 이렇게 딱 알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 시간을 우리는 잘 써야 돼요. 잘 써야 돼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그 하나님이 주신 24시간을 잘 쓰기 위해서 성령 인도를 받는 게 중요하죠. 성령 인도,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가야죠. 그래서 내 이 육신은 자꾸만 육으로만 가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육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성령 인도를 따라가면 시간 관리 잘하게 되겠죠. 그 성령 인도를 받아가는 것이 강단에 선포되어진 말씀을 정리해서 사모를 하는 거죠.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그리고 이번 주간 뭘 내가 실천할까? 내가 하지 말 것이 뭘까? 이렇게 매일매일 살아간다고 한다면은 성령인도 잘 받는 것이고 시간을 잘 쓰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40일 집중훈련을 하고 있고요. 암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매일 밤 우리가 원네스 되어서 나라 민족과 진짜 하나님의 소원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하게 된다고 한다면 시간을 그래도 우리가 잘 쓰는 것이 아닌가. 저는 이번 주간에는 그동안에 조금 놓쳐버린 현장에 들어가서 구원의 길을 좀 그려야 되겠다. 구원의 길을 그리면서 기도하고, 혹 하나님이 그렇게 하다가 만남을 주시면 또 만나고 마스크를 쓰면서 그렇게 도전해야지. 무당집 앞에서, 어떤 종교 단체 앞에서, 그리고 또 공원에서, 놀이터에서 다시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저는 미션으로 받았어요. 미션으로. 그러면 시간을 잘 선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마찬가지입니다. 잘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게 뭐고 내가 시간을 어디에다 써야지 생각을 해보니까 다른 데 쓸 이것보다 더 나은 것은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전도하고 렘넌트 남기려고 하고 시스템 남기려고 하고 이 일을 위해서 사는 것보다 더 다른 뭔가는 없는 것 같아. 그러면 그 일을 위해서 시간을 우리가 드린다고 한다면 시간 관리 그래도 잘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시간을 선물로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시간. 오늘이라는 시간을 하나님이 나에게 선물로 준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헬렌 켈러라고 하는 이 사람은 태어나서 소경, 시각장애인이고 청각장애인이에요. 참 불행하죠. 그런데 선생이 그를 잘 도와서 정말 헬렌 켈러라고 하는 인물을 만들어냈거든. 설리반이라고 하는 이 선생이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물을 하나 자기가 이렇게 터득하기 위해서 설리반 선생님이 그 겸손과 친절과 그 인내로 물이라는 것을 아는데 7년이 걸렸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다 이제 자기가 공부를 하고 이제 참 감사하게 자기 친구가 어느 날 자기 곁에 왔더래요. 저 숲속에 갔다 온 친구가 와서 물어보더래요. 친구가 갔다 와서 그 헬렌 켈러가 물어봤다고 하잖아요. 뭐라고? 예, 친구야, 너 숲속에 저기 갔다 왔다고 하는데 가서 뭘 봤니? 그랬더니 아이고 뭐 별것도 없어. 본 것도 없어. 본 것도 없어. 다 그것이 그것이. 그때에 이 켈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하나님, 내가 사흘 동안만 볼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흘 동안. 사흘만 딱 보면 내가 할 일이 있습니다. 첫째 날에는 나를 그렇게 공부시켜주고 나를 친절하게 이렇게 가르쳐준 설리반 선생의 얼굴을 보고 싶습니다. 그러다 얼굴. 참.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만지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싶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둘째 날에는 이제 해가 석양이 떠서 석양이 지고 해가 뜨는 그 기적의 광경을 좀 보고 싶다. 그리고 밤에 하늘에 떠 있는 보석 같은 별을 보고 싶다. 그렇게 말이죠. 셋째 날에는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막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일하는 모습이 아름다울 것 같아요. 일하는 모습을 보고 싶고, 저 쇼윈도에 있는 진열 띄워진 그러한 옷, 물건들을 보고 싶다. 그랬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사흘을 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나는 영원한 암흑의 세계로 돌아가겠다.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헬렌 켈러가 이렇게 사흘 동안 보고 싶었던 것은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늘 보고 살잖아요. 늘 보고 살잖아요. 근데 감사를 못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느 분은 하루에 100가지를, 매일 100가지를 감사한다고 그러잖아요. 찾아서, 다 찾아서 100가지. 아이고 참.
이게 알고 보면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감사할 것밖에. 그래서 오늘 또 나에게 시간을 맡기시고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또 시간 관리를 잘 하셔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그 일을 위하여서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시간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간을 주실 때에는 목적이 있을 텐데 그 목적에 걸맞게 시간을 잘 쓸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까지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